삼장 미가가 이스라엘 통치자들을 고발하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후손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어라 정의를 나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이 가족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족을 벗기며 그 뼈를 깎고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에 담을 고기처럼 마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 쓰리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앞에 들만큼 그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내 백성의 욕하는 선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그 이에 무엇을 채우지 아니하는 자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놈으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 여호와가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의 응답하지 아니하심것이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후혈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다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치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쥐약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어첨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썩슬하 여교혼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활를 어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중에 어찌 아니하냐 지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가라픈 바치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 되고 삼전에 사는 수프레 높은 곳이 되리라 사장, 여호와께서 이루실 평화. 끝날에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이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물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감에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돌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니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니, 리 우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 각각 자기의 신의 나대 곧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그날에는 내가 전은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 전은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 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양 때에 망대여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걷는 곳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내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내 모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하미냐 딸시온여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올지어다 이제 내가 성배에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각 선어를 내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라 이제 그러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은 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날 시오녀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내부를무색하게 하며 내 곡을 녹갛게 하이니 내가 여러 백성을 찾았게 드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오장 날군대여 너는 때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웠었으니 마땅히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지르도다 베들레헴에서 다스 자가 나오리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 자가 네게서 내게로 네 나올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까지 그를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장대하여 땅끝까지 미칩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아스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읽어 목자와 여덟 곤왕을 일으켜 역를치리니 그들이 클로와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무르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아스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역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불리에 내리는 탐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마늘 그가 지나간 즉 밝고 찌질이니 능히 고날자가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그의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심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일어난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경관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이 일에 다치는잠쟁이가없게될 것이며 내가 네가 쌓은 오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네가 네 손으로 만든 것을 다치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네의스라목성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네 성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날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6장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괄론하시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지어다. 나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별론하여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멸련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에 내어 종노를 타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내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하방밤 발라기 궤한 것과 부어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시팀에서부터 길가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하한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구하시는 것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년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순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마다들을 내 영혼의 죄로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호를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내가 예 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시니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아기네 집에 아직도 불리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후자들은 칸포가 가득하여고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 너너를 찾아 병들게 하였으며 내죄로말미암 너를 황폐하게 하여 나니 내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내가 감쳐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부칠 것이며 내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초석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7장 이스라엘의 부패 시장이로다 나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두는 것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의 사마는처음이건 무화가 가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 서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나피를 흘리려고매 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질을 접으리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갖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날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열한 날이로다 너는이 네몸은여인에게라도네이 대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오직 나는 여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그를 기울이시도다 나의 대적이 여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다 내리니와 마치 내죽에서나를 위하여 긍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죽에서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니 리 내가 그의 공의를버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른 전에 내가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가 어디 있느냐 던 자라 그가 거리의 진같이 밟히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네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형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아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바다에서 저바다까지, 이산에서 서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기로 돌아올 것이나, 그동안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 찬양. 원하건 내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매 속 산림에 흘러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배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라에서 먹이시옵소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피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할지며 땅에 끼는 벌레처럼 떨며, 그 죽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하께로 들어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주가 같은 신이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자허 함을 사유하시며 이내를 기뻐하심으로 진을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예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이내를 더하시리이다. 나후 일장 민우에 대한 경고 곧 앨구스 사람 나훔의 묵시에 그리라 민우에 대한 여호와의 진노 여호와는 질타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부으시며 여호와는 노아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기운은 회오리바람과 광풍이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그는 바다를 굳이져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시드는도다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넙고 그 앞에서는 땅 곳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서사우르는도다 누가 선하시며 환난 날의 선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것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이하라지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물같지여그러졌고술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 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리 러강하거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지운 그의 망렬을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내 이름이 다시는 파되지 것이라. 내가 신들의 집에서 우상과 본우 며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으이라 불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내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무리 모인 못 갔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력하라 금을 노력하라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민우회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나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되며 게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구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자네는 수사자암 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찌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구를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내 대적이 되어 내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내가 젊은 사자들을 칼로멸할 화 있을 진저 피해 성이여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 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병거한 귀소리. 이는말 달리는 병거 출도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자의때 처음에 근무덕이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의 능숙한 미모의 음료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느니. 만군의 여와의 말씀에. 내 치마를 거올려내 얼굴에 이르게 하고. 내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내 부끄러운 것을 문민족에게 보일 것이오. 내가 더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고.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자가다 네게서 하며 이르기를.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여 하리라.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음으로 물이 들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수와 애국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도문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갔고 그의 어린아이들은 길무퉁이무퉁이에 미어 칠을 당하여 없어졌으며 그의 전기자들은 제비뽑히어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수리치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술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승무들은 네원사폐 넓게 열리고 핏장들은 불에 타도다. 나는 물을 잃어 에어 쌀 것을 대비하며 선상들을견과하게 하며, 신을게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부리너를 삼키며 카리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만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만게 할지어다. 네가 네 생일을 한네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간 것 같고. 네 방벽은 메뚜기 같고, 네장수는큰 메뚜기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기대렸다가 해가 뜨면 날아간 것 같으니, 그 있는 것을 알수없도다아스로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귀 좋은 누워쉬며, 네 백선 산들의 흩어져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네 상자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단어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은 그들이 항상 네게 한 패를 당했음이 아니다며 하시니라. 하박국. 1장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하박국의 호소 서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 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갑할과 강포가내 앞에 거빌름과 분쟁이 일어난 나이다 이름으로 율법이 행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내었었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의 응답 여호께서 이르시되 너는 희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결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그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거하는갈대 사람을 일으 나니 그들은 두렵고 웃우며 당당함과 위험이 자기들에게 서 나오며 그들의 군만은 편보다 빠르고 저녁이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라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런다 강풀을 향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것이요 왕들 을 멸시하며 방벽을 조수하며 모든 경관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승자가 이르되 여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와 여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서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건을 어찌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짜여 사람을 바다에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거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지사며 투망 앞에 분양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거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무자비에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까 2장여와의 응답 내가에 파수하는 곳에서며 성루의 설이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묵시는 정한 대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터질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말미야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소울처럼 자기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며 여러 백성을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침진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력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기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러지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와로말미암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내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내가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내게로 돌아오리라. 세긴우상은그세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 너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3장, 하박국의 기도. 시기1을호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호, 내가 죽에 대한 소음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대만에서부터 오시며 칼을 관자가 바란 산에서부터 오시는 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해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져도다. 역병이 그 앞에 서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 도다. 그가 서신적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 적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엿들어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이로부터 그로 하시도다. 내가 먼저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 도다. 여와여호 죽에서 다시며 구원의 병경을모시오니 강들을 분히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줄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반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바라사 땅을 두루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아기네 집의 머리를 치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그들이 휘오리바람처럼 밀려나를 흔드리 하뇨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지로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하며 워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함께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1장 아모니아들 유다 왕유시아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야의 증손이요 그달의 손자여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의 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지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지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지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 있는 바를 그 곳에서 그 멸절하며 그말이암아 이름과 믿그 지성들을 아울러 멸절하며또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 자들과 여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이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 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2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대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난백성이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지거기 같이 갈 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들어 찾아 바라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력되며 그들의 집이 형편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갖고나 그 포도주를 마 못타리라 여호와의 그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이 서리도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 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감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견고하며경관성프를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권언을 내려 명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였음이라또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 같이 되며 그들의 자란 분토같이 이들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으니 이는 여와가이땅 모든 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2장 공요아 겸손을 구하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과 무익지하다 무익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와를 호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이웃 나라들이 받을 벌 가사는 버림을 받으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로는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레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가나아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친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음악과 양떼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짓들의 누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서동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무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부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누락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고스 사람들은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아스르를 멸하며 민우엘을 황폐하게 하여 사막까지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때로 놓을 것이며 당아와 고스 문턱이 정막하리니 백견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분성이라 염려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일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르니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3장 예루살렘이 받을 형벌과 보호 배역하고 더러운 것 포악한 그 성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활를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 일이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산한 사람들이요 그의 지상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 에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마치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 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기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섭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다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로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질런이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바랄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몰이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의의 소멸되리라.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입 하는 백성들, 곧 내가 같은 이스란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것임이라 내가 곤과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기뻐하며 부를 노래. 시온에 따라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 지어다. 예루살렘 에 따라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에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너는 메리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원한내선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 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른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어진 짐이 지옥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모으고 저런 자를 구원하며 어쩌게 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입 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라